오늘은 쿠키런을 가지고 와봤어요. 왜 갑자기 밈더빙에서 쿠키런이 나오냐고요? 그러게요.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전 퓨어바닐라가 없어요. 주변에선 아직도 퓨바가 없냐고 놀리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심지어 저희 방 트수들, 트수들? 너 밴! 하지만 이런 수많은 놀림 속에서도 저는 잘 견뎌내었고 결국 패키지를 질렀어요. 십일만 원어치. 그렇게 모은 진리의 빚 팔천 개. 뽑기 전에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안 나오면 게임 안함. 안 나왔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결국 정가로 뽑았습니다.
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.
힘들어요. 힘들다고요. 너 때문에 힘들다고요. 뭐 액자 같은 걸 주는군요. 예쁘네요. 짜잔.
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
십육만 원짜리 쿠키. 예엠병.